어떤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일까요? 믿음이 좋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여러분들은 자신이 믿음 좋다라고 생각하나요? 믿음이 좋다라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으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까? 교회의 직분을 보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예배를 잘 드린다거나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한다거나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헌금을 많이 하시는 분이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요? 물론 그러한 분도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지만, 저는 믿음 좋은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팔복 가운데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들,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가는 곳곳마다 화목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지 않을까요? 그렇기에 믿음이 좋은 사람은 어딜 가든지 자기 자신을 통하여 화목하게 되는 사람입니다. 잠언 17장 1절과 3절과 9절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아멘. 산의 진미를 먹는 물질의 풍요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가정이 화평하지 못하고 서로 싸우고 그 가정에 평화가 있지 않다면 그것은 결코 좋은 믿음의 모습이 아닐 겁니다. 믿음 좋은 사람은 가정부터 화목한 자입니다. 가정이 평화롭지 못하고 화목하지 못한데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어 진정한 믿음 생활을 하는 자들은 가정부터가 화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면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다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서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허물을 좀 덮어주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 내 마음에 딱 맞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다 약점이 있고 허물이 있고 마음의 상처들을 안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 자신의 허물은 쉽게 덮어도 남의 허물은 쉽게 덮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정이 화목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상대방에게 허물이 보인다 할지라도 눈을 감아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허물을 그냥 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눈을 감으시고 홀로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화목제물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믿음 좋은 것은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과 먼저 화목해야 합니다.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연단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불순물을 다 제거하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활활 타오르는 풀무불에서 연단되고 불순물이 제거가 되어서 은이 만들어지고 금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연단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어져야 합니다. 그 연단은 고난을 통하여 찾아오죠. 우리의 삶의 고난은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기 위한 기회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고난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키시는 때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어 더 깊은 사람, 더 너그러운 사람, 바다와 같이 넓은 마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연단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죠. 그 넓으신 마음을 내 마음에 품을 수 있도록 연단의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한숨만 쉬지 말고 분내고 신세 타령하며 자책하지 말고 이럴 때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마음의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내가 서 있는 그곳에 화목이 있고 화평이 있는 팔복의 말씀처럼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